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챕터 오는 동전 계산 파트인데요. 어, 자, 한번, 이게 뭐예요, 이거. 자, 선생님이 이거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핵심 문제, 이건 문제 보면서, 어, 한번 살펴보죠. 자, 오백 원하고 백 원하고 오십 원하고 십 원짜리 동전이, 자, 여기 동그라미 다섯 개씩, 다섯 개씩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여덟 개의 동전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금액 중 열한 번째로 적은 금액. 제일 적은 거, 그리고 두 번째로 적은 거, 세 번째로 적은 거 쭉 순서를 매기겠지, 맞지? 그러면 너희들 제일 작은 거는 누구겠냐?
그 십이요.
십 원.
십 원이 몇 개, 몇 개 있어야 돼?
여덟 개.
여덟 개는 안 돼. 다섯 개가 max.
아, 다섯 개.
그러니까 십 원이 몇 개? 다섯 개. 그리고 오십 원이 얼마?
세 개.
세 개면 제일 작겠지? 그럼 이거 얼마?
아, 이백.
이백 원.
이백 원.
넓잖아.
이해도 안 돼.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작은 거는 이 오십 원짜리 하나를 뭘로 바꾸면 돼? 십 원짜리. 맞지?
네.
그러면 요거 두 개 합치면 얼마 돼?
이백.
팔. 아니, 그러니까 개수가 팔 맞잖아.
아,
맞지? 그러니까 오십 원짜리 하나를 십 원짜리로 바꿨어. 아, 아니, 아니다. 십 원짜리 하나를 오십 원짜리로 바꾼 거지. 맞지? 그러면 얼마 돼요? 오십 원짜리 네 개니까 이백 원에다가 십 원짜리 네 개니까 얼마? 사십 원. 이백사십 원이지. 맞지? 근데 그 다음이 문제야. 그 다음에 문제는, 자, 봐봐, 얘들아. 십 원짜리가 처음에 다섯 개, 그 다음 오십 원짜리 몇 개야? 세 개지, 맞지?
세 개.
네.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줄고 요거 하나 늘어났지. 그 우리 생각엔 요것도 하나 줄고 하나 늘면 될 거라고 생각하잖아.
네.
그럼 이거 얼마? 이렇게 되면? 얼마? 요게 다섯 개, 요게 세 개야.
이백팔십.
이백팔십이지, 맞지?
네.
여기다 삼십 더하면 이백팔십이지, 맞지? 근데 그거보다 더 적은 게 하나 더 있어, 없어? 있지?
네.
그런 거 찾아주는 게 까다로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핵심 문제 일 번은 어, 그닥 좋은 문제는 아니야. 그냥 랜덤리하게 그냥 니네가 찾아야 하는 문제야. 나는 그런 걸 별로 이렇게 수학적으로 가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 가치 있는 건 뭐냐면 딱딱딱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풀 수 있는 거. 근데 이거는 약간 뭐 해야 돼? 노가다 해야 되고 귀찮지만 다 찾아야 돼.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한번 해볼게. 자, 얘들아 봐봐. 지금 십 원짜리도 있고 오십 원짜리도 있고 오백 원짜리까지는 안 갈 것 같지, 맞지? 자, 보세요. 백 원짜리 요 세 가지만 논해볼게. 지금 오하고 삼. 자, 주목.
지금 이거 다섯 개고 이거 몇 개야? 세 개지? 근데 우리가 두 번째는 어떻게 했어? 요거를 하나 줄이고 요걸 하나 늘렸어, 안 늘렸어? 늘렸지? 근데 봐봐. 첫 번째 거에서 주먹! 첫 번째 거에서 요걸 하나 준 대신에 요걸 늘리는 게 아니라 요걸 늘릴 수 있어, 없어? 이해가 안 돼. 아니면 이렇게 바꿔도 되겠다. 어차피 제일 작아야 되니까 요거는 건드리지 않는 게 낫겠다. 요거는 오 그대로 갈게. 알겠어? 그 대신 요 삼 하나를 줄고 백 하나는 늘려 안 늘려? 늘릴 수 있어 없어? 맞지? 다시 여기서 이거 오 똑같아 안 똑같아요? 똑같아요. 대신에 요거 세 개를 하나를 이제 백에다 주는 거지. 그러면 토탈 이것도 여덟 개 돼 안 돼? 되지? 그래서 이거 계산해 봤더니 얼마라고? 이백오십 원. 그러니까 요 사이에 요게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일, 이, 삼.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해 봤더니 그냥 여기 아까 사, 사에서 요걸 하나 줄이고 여기 하나 늘리는 거죠. 맞지? 그래서 계산해 봤더니 얼마? 이백팔십. 이런 식으로 다 찾아야 돼, 안 찾아야 돼? 다 찾아야 돼. 니네 집에 와서 한번 다시 해봐야 돼. 그래서 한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열한 번째 누구야? 삼백육십이. 이해돼 안 돼요?
네.
어, 열한 번째 작은 수. 자, 이거 간단하게 써놔. 어, checking만 해놔요, 이거. 그다지 좋은 문제는 아닌데, 그래도 한 번은 해봐야 돼요.
저 어느 어? 선생님
음.
저거
음.
저희 거랑 다 그래서 이거는 삼백팔십이고 저거 삼백육십.
문제가 바뀔걸? 나 똑같냐? 문제? 잠깐만.
저기 삼백육십에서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열한 번째죠. 삼백육십이야? 잘못 나왔네. 잘못 나온 거구나. 어, 책 잘못 나온 거죠.
네.
삼백육십으로 돼 있는 책도 있냐? 다 삼백팔십으로 돼 있어?
네.
책 잘못 나온 것 같은데. 됐어요?
자, 이 번 문제는 좀 쉬워. 이 번 문제는 좀 쉬워. 이런 게 난 좋은 문제라고 봐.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식을 세워서 풀 수 있는 거. 자, 얘들아 이 번 보자. 자, 백 원짜리 동전 동그라미, 오백 원짜리 동전 동그라미. 개수의 비가 몇 대면?
삼 대 이,
삼 대 일. 그럼 선생님이 백 원짜리를 삼 에이 개 있다고 할게. 그럼 오백 원짜리는 몇 개 있는 거야?
A,
에이 개 있는 거지. 맞지? 자, 이때 어머니께서 오백 원짜리 동전 모두가 필요하여 같은 금액의 백 원짜리 동전을 주고, 이게 뭔지 알지? 자, 너희들 이해를 돕기 시작. 돕기 위해서. 자, 자, 백 원짜리가 삼 에이 개니까 그냥 동그라미 세 개로 표현할게. 그러면 오백 원짜리는 동그라미 하나지, 맞지? 돼, 안 돼요? 근데 엄마가 지금 급히 나가려고 해. 그래서 오백 원짜리를 가져가려고 해. 그러면 아들한테 그냥 가져가면 돼, 안 돼? 백 원짜리를 다시 채워줘야지. 그 엄마가 이거 동그라미 만약에 하나 가져갔으면 아들한테 백 원짜리 몇 개 주고 가야 돼?
다섯,
다섯 개 주고 가야겠지. 맞지? 그리고 이거 엄마가 가져갔어. 자, 그 후 아버지께서 백 원짜리 동전이 필요하여 절반을 가지고 가셨다. 그러니까 아빠가 가지고 간 게 절반이면 요거 요만큼 가지고 가신 거지? 돼, 안 돼?
이요.
총 여덟 개인데, 맞지? 여덟 개는 아니야. 근데 여덟 바구니라고 생각해. 여덟 바구니 그 중에서 절반을 가지고 가셨어. 그래서 남은 백 원의 동전을 세워보니까 처음에 있던 백 원짜리 동전보다 몇 개 많았어? 세 개. 근데 봐봐 얘들아. 처음에 있던 동전은 아까 동그라미가 몇 개였어? 세 개였지.
네.
바구니 몇 바구니?
세 번,
여기에는 몇 개 들어가 있는지 몰라. 알겠어? 근데 몇 바구니였어? 처음에는? 세 개였어. 근데 바구니가 몇 개가 늘어났어? 한 개 늘어났지?
네,
자, 근데 봐봐. 백 원짜리 동전 필요한 절반을 가지고 가셨다. 근데 남은 백 원짜리 동전을 세워보니 처음에 있었던 백 원짜리보다 몇 개 더 많았어? 세 개. 이 말이 뭐냐? 여기 한 바구니 안에 몇 개 들어있는 거야?
세 개,
세 개 들어있는 거지. 이해되지? 지우개 이해됐어? 자, 처음에 있었던 오백 원짜리 동전은 뭐 몇 개일까? 그 오백 원짜리도 몇 개야? 세 개지. 맞지? 어. 이 바구니 안에 다 세 개씩 있었을 거야. 이해돼, 안 돼요?
네.
이해되죠? 자, 요거 한번 풀어보세요. 이런 게 좋은 문제야. 이거는 이제 논리적으로 사고해서 풀 수 있는 문제야.
어, 몇 방울 어,
어, 하나만 더, 오케이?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아들들아. 자, 삼천이백 원으로 십 원짜리 동전, 오십 원짜리 동전, 백 원짜리 동전이, 동전은 뭐가 같아? 금액이 같아. 봐봐. 십 원도 있고 오십 원이 있고 백 원이 있는데 몇 개인지 몰라. 근데 얘네 토탈 금액, 토탈 금액, 토탈 금액이 같아야 돼. 알겠냐? 그 다음에 백 원짜리하고 오백 원짜리는 뭐가 같아? 개수가 같아. 개수가. 오케이? 얘네 둘이는 뭐가 같다고? 개수가. 개수가 같도록 바꿨다. 자, 알맞게 바꾸고 가는 동전은 모두 몇 개인가? 자, 애들아 잘 봐봐. 그럼 선생님이 오백 원짜리가 A개야. 그럼 얘는 얼마야? 몇 개가 돼야 돼? A개 돼야 돼, 안 돼야 돼?
이에요.
되지. 그러면은 봐봐. 얘하고 얘하고 얘는 뭐가 같아야 돼? 금액이 같아야지. 그럼 백 원짜리가 A개 있다는 거는 오십 원짜리는 몇 개 있어야 돼? 두 배 있어야지. 맞아, 안 맞아? 그리고 백 원짜리가 A개 있다는 건 십 원짜리는 몇 A야?
십오,
십 에이 돼야 되겠지. 이해됐어? 맞냐? 자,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그럼 이걸 싹 다 한번 더해볼래? A가 열 개, A가 두 개, A가 한 개, A가 한 개.
십사 에이,
그렇지. 십사 에이지. 근데 이게 토탈 얼마? 다 해서 삼천이백 원이잖아.
이백 원.
맞지? 그래서 삼천이백을 십사로 한번 나눠줄래? 얼마야? 어, 이거 먼저 한번 나누면 칠이, 어? 나눠지냐 이거? 잠깐 뭔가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아, 야 얘들아, 요게 삼천이백 원이 아니라 어, 금액이 어떻게 되지? 아, 그냥 이렇게 보는 거야? 얘들아, 지금 음, 이렇게 생각해봐.
그냥 이렇게 생각해줘. 그러니까 요게 한 개면 요게 한 개면 요게 두 개고 여기가 열 개야. 알겠어?
네.
그러면 요거 총 몇 개야? 열네 개. 그러니까 열네 개가 한 세트라고 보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은 열네 개가 한 세트면 요 한 세트만 있으면 금액이 총 얼마? 쉽게 말해서 오백 원짜리 한 개, 백 원짜리 한 개, 오십 원짜리 두 개, 십 원짜리 열 개. 자, 오백 원짜리 한 개, 백 원짜리 한 개면 얼마?
팔백, 팔,
다 백이겠지, 이건.
네.
백, 백, 백. 맞지?
네.
총 얼마야?
팔백,
팔백 원이야. 근데 삼천이백 원 되려면 이런 거 몇 세트 있어야 돼?
네.
네 세트 있으면 되지, 맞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사 하면은 되겠지, 맞지? 그러면 십사 곱하기 사 하면 다 나와, 안 나와? 나오지? 한 세트 동전이 십사니까, 맞지? 네 세트면 사 곱하면 나오겠죠. 오십육.
음,
자, checking 하세요. 삼십 초 줄게, 이건. 음.
음,
음. 그 다음에, 자, 일단 보자. 백 원짜리 얼마?
네.
오백 원짜리 동전이 모두 몇 개 있어? 열다섯 개. 합쳐서 열다섯 개. 만약 백 원짜리 동전은 오백 원짜리로, 오백 원짜리 동전은 백 원짜리로 바뀐다. 자, 그러면 봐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백 원짜리가 이렇게 쭉 있고, 그 다음에 오백 원짜리도 이렇게 쭉 있는 거야. 근데 요거 다 해서 몇 개야? 열다섯 개지. 맞지? 맞지?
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일곱 개다. 그럼 이건 몇 개 돼야 돼? 여덟 개 되겠지. 맞지? 뭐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지금 무슨 짓을 했냐면 백 원은 싹 다 뭘로 바꿨어?
오백,
오백 원. 오백 원은 다 뭘로 바꿨어?
백,
백 원. Exchange 이거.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이거 바꾸면 어떻게 돼? 오백 원짜리가 일곱 개. 맞지? 백 원짜리가 여덟 개. 맞지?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그렇게 했더니 천이백 원 손실이 생겼대.
자, 얘들아, 손실이 생겼다는 건 뭐야? 상대적으로 백 원이 더 많아졌다는 거지. 이해가 안 돼. 맞지? 근데 니네 생각해봐. 오백 원이 백 원으로 바뀌어지면 얼마 손실 생겨?
사백 원.
사백 원이지, 맞지? 사백 원 손실 생기지. 그러면은 몇 번? 천이백 원이니까 사백, 사백, 사백 하면 세 번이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그냥 상식적으로 이거야. 백 원짜리하고 오백 원짜리하고 봤을 때 누가 더 개수가 많았어?
오백 원.
그치, 오백 원 더 많았지? 개수가 몇 개 더 많아야 돼? 세 개. 그럼 잘 보세요. 어, 세 개 맞나? 어, 맞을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그럼 세 개면은 육하고 얼마 돼야 돼? 구 돼야 돼, 안 돼야 돼? 맞지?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뀐 거야? 구하고 육으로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바뀌었어요.
바뀌었죠? 바뀌었어. 그러면 진짜 한번 삼천, 아니, 천이백 원인지 볼게. 자, 자, 이거 얼마? 육백 원.
오백 원.
이건 사천오백 원.
오백 원.
그럼 오천백 원 돼야 안 돼?
이요.
그리고, 자, 이거는 아홉 개니까 구백 원이지.
네.
그 다음에 이거 하면 삼천 원이지. 삼천구백 원. 그 천이백 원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어, 이건 감각적으로 풀면 돼요. 자, 한번 풀어보세요.
답이 바뀐 후에 개수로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바뀌기 전에 개수.
어... 전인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여섯 개, 아홉 개.
처음에. 처음에가 몇 개인지 물어보는 것 같아. 약간 불분명하게 물어봤는데, 어, 처음 걸로 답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여섯 개하고 아홉 개 되겠죠?
예.
맞아, 안 맞아? 맞죠? 자, 삼 번은 별표 치세요. 자, 봅시다. 자, 선주는 구십 원짜리 우표하고 백삼십 원짜리 우표를 몇 장씩 가지고 있어? 여덟 장씩 가지고 있어. 근데 어, 빠른 우편으로 보내려면 얼마를 붙여야 되냐면 천백육십 원 어치의 우표를 붙여야 돼. 오케이? 그러면 지우라. 너 같으면 천백육십 원의 우표를 붙이려면 어떻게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
만
그러면 선생님 물어볼게요. 천백육십 원어치 우표를 붙여야 되는데 천백오십 원 붙이면 우표가 가 안 가? 그러면 천백칠십 원 붙이면 가 안 가? 이건 가겠지. 물론 내가 얼마 손해봐야 돼? 십 원 손해보겠지, 맞지? 아니면 천백팔십 원에도 가 안 가? 가지. 그러니까 넘치는 건 상관이 없는 거지. 보내지겠지. 근데 우리 입장에서 손해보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어떻게 붙이는 게 가장 좋겠는가? 이 말을 바꾸면 어떻게 돼?
구,
어떻게 하면 손해를 적게 보겠는가? 거기다 써놔. 보겠는가? 이런 뜻 아니겠냐? 맞지? 어. 이런 뜻이 될 거라고. 자, 그러면 어, 선생님이 어, 한번 써볼게요. 자, 구십 원짜리 우표를 네 목이라고. 그리고 백삼십 원짜리 우표는 몇 개라고 할까? 세 목이라고 할게요. 알겠어? 그럼 이게 합쳐서 얼마 돼야 돼? 천백육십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선생님 이렇게 표시 안 하고 어, 크거나 같아야 돼. 천백육십. 맞죠? 자, 우리 계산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양변을 다 십으로 나눌게요. 그럼 요거 십으로 나누면 얼마? 구 곱하기 네 모. 그 다음에 십삼 곱하기 얼마? 세 모. 이건 십 나누면 얼마? 백십육 대 안 돼. 되지? 자, 얘들아 주목. 이건 구의 배수. 이건 누구의 배수? 어, 십삼의 배수. 이걸 적절하게 더해서 백십육보다 큰 수를 만들어야 돼. 맞지? 근데 중요한 거는 백십육보다 너무 크면 돼, 안 돼? 그럼 우리가 손해를 많이 보잖아. 최대한 백십육에 가깝게 만들어야 돼. 알겠어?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에 몇 장씩 있어?
여덟,
그러니까 구나 십은 들어갈 수가 없어.
없어,
맥스 팔밖에 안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럼 니네가 생각했을 때 어떻게 만들어야지 거의 백십육에 가깝게 갈 수 있을까? 자, 한번 찾아보세요. 어. 자, 이 식 쓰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했어. 이건 이제 니네가 막 넣어보면 돼, 많이. 어.
선생님, 그러면은 백삼십 곱하기 세모가 구십 곱하기 네모보다 더 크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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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고 상, 그런 거 상관없지.
만약 크면은 사십씩 커지는 거 맞아요?
아, 바뀌는 거? 백삼십이 구십으로 바뀌면?
네?
구십이 백삼십으로 바뀌는 거?
아니, 그 백삼십 곱하기 세모가 구 곱하기 네모에 있는 거랑 세모가 네모보다 더 크면은 사십씩 커지는 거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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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슨 말이야? <laughs> 좀 이상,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아, 이거 그렇게 푸는 거 아니야. 뭐 바꾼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 찾아봤냐?
예.
어, 조합이 어떻게 돼?
네모와 삼구,
솔직히 말해서 이거 되게 막 귀찮거든? 좀 쉽게 푸는 방법이 있어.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조금 귀찮지만, 어, 선생님이 두 단 다 써볼게. 공이랑 구, 십팔, 이십칠 얼마? 불러!
삼십육, 사십오, 오십사, 육십삼, 칠십이, 팔십일, 구십,
사십오, 팔십일, 구십, 하나 더, 구십일.
구십구,
한 요 정도까지 쓰자. 알겠어? 십삼 해보겠어. 십삼,
이십육, 삼십구, 오십이,
오십이, 십삼 더하면 되지? 육십,
오, 칠십팔, 구십일, 구십일,
칠십, 십삼 더하면 구십일 맞아?
네.
십삼 더하면
백이, 아,
백사. 맞지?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이 적당히 더하면 되지, 맞지? 그래서 백십육이 가장 가까워야 돼. 뭘까? <laughs>
백이십칠 더하기 구십일,
이십칠 더하기 얼마? 이렇게 더하면 얼마?
백십팔,
백십팔. 맞지? 이거 맞아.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더해서 백십육에 가장 가깝게 찾아줘야 돼. 그러니까 결국 요거는 세 번 하면 되고, 요건 몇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몇 번? 일곱 번. 맞지?
네.
그러니까 구십 원짜리 우표는 몇 장? 세 장.
세장.
얘는 몇 장? 일곱 장 붙여야겠지. 맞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선생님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 능력도 필요하긴 하다는 거야. 왜냐면 이건 솔직히 말해서 내가 찾았다고 해서 그게 정답이 아닐 확률이 꽤 높아, 안 높아?
일곱.
어, 높아. 이거는 내가 이걸 다 해봐야 되거든, 사실. 쉽지가 않지. 어. <laughs> 자, 우리 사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울로
자, 사 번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자, 오십 원짜리. 자, 그 다음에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동전을 합하여. 자, 여기 동그라미 천육백 원을 만들려고 합니다. 각 종류의 동전이 한 개 이상은 사용되었습니다. 그때 만드는 방법. 일단 한 개씩은 무조건 사용돼야 돼, 안 돼야 돼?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귀여워.
천육백 원에서 한 개는 무조건 사용해야 되니까. 얘네는 무조건 있어야지, 맞지? 그럼 얘는 무조건 있으면 얘 이거 합치면 얼마? 육백오십 원이지. 그럼 육백오십 빼면 얼마만 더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구백오십. 맞지? 그럼 이제 선생님 표를 한번 볼게. 오십, 백, 얼마? 오백. 돼, 안 돼? 큰 거부터 쓰자. 오백 원, 백 원, 얼마? 오십 원. 자, 그래서 이제 얘네 세 개의 조합으로 얼마 만들어줘야 돼? 얘들아, 얼마만?
구백오십.
구백오십 원. 맞지?
네.
근데 중요한 건 아예 없어도 상관이 없지. 왜 이미 하나는 다 떼어놨어, 안 떼어놨어?
네.
빵이 돼도 상관이 없다. 그거 생각하면서. 그러면 일단은 선생님 물어볼게. 오백은 두 개가 될 수 있을까?
아니요.
두 개 되는 수가 천이 넘지, 맞지? 그러니까 오백은 영 아니면 얼마?
일.
일이야. 그래서 일일 때가 조금 더 숫자가 작아. 그래서 일일 때를 먼저 찾는 거지. 그 오백 원이 한 개라고 생각해봐. 그럼 얼마 돼요? 사백오십 원 남지, 맞지?
네.
얘네로 사백오십 원 해결해야 돼. 그러면 네 개, 한 개 하는가.
음.
맞지?
음.
아니면 얘가 세 개, 하나 주는 대신 두 개 늘어나지, 맞지? 그리고 또 하나 주는 대신 두 개 늘어나면 이렇게 돼야 안 돼.
음.
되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줄면 어떻게 돼?
칠 대 안 돼. 백 원짜리가 하나 줄면 오십 원짜리 두 개 늘어나야 돼. 맞아, 안 맞아? 강의 빨리 봐. 이해됐어? 그 다음에 얘가 일이고, 자, 얘가 또 하나 줄었어. 그럼 얘 얼마래? 구 대 안 돼.
돼요.
맞지? 자, 그러면 이제 다 찾았고, 요거는. 그 다음에, 어,
왜 효율 다
이제 얘가 몇 개?
영,
영 개. 영 개면 얘네 둘이서 얼마 해결해야 돼? 구백오십 원 해결해야지. 맞지? 그러면 애들아, 오십 원짜리 세지도 않아도 돼. 얘가 제일 많으면 얼마? 구, 그러면 일이지.
구, 네.
맞지? 그럼 얘가 팔일 때, 얘가 칠일 때, 얘가 육일 때. 이건 어차피 다 개수 나올 거 아니야. 맞지?
네.
셀 필요가 없는 거야. 오, 사, 삼, 이, 일. 어디까지? 영. 요거 경우의 수 세면 되지. 맞지? 그럼 답 나오겠지. 한번 세워주세요.
네. 열다섯.
열다섯 개?
열다섯 아, 맞는데. 열다섯 가지.
열다섯 개.
이게 어디
자, 이, 삼 분만 쉬었다가 선생님이 한 몇 문제만 주고 그거 연습장에다 풀고 정리할게. 알겠어?
네.
자, 일단
몇 과요?
다 섞어가지고.